안녕하세요. 산부인과 전문의 유지연.
신나리입니다.
외래를 보다 보면 이제 대부분의 환자들이 불편해서 오시는 경우는 질염인 경우가 많은데요. 그 중에 질염이 있을 때 많이 질문하시는 게 선생님 저 여성청결제 사용해야 될까요? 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 그 영상에 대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. 신원장님도 이 질문을 많이 받아봤죠?
거의 많은 분들이 특히 산부인과 진료를 처음 받으시는 분들은 대부분 꼭 한 번씩은 물어보는 질문이에요. 써야 되는지, 그리고 질염을 예방하기 위해서 어떤 걸 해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입니다.
그래서 여성청결제라고 하면은 뭐 시중에 정말 많이 있는데요. 그래도 이제 뭐 흔히 말하는 Y존이라고 하는 부분은 좀 피부가 민감하고 이제 여러 원인에 의해서 지금 변화도 일어날 수 있고, 그리고 뭐 자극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다른 피부에 비해서 조금 민감성이 있고 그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조금 특화된 청결제, 그러니까 씻을 수 있는 용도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딱 그 질문이 이건 것 같아요. 선생님, 저 폼 클렌징 꼭 써야 돼요? 저 비누로 세수하면 안 돼요?
안 되는 건 아니지만 폼 클렌징을 사용했을 때 조금 더 화장을 잘 지울 수 있고 깨끗하게 클렌징을 할 수 있게 만들어진 거니까 저희가 추천하는 것처럼 그러면은 세정제를 쓰는 게 좋을까요? 여성 청결제는 어떤가요? 이렇게 했을 때 저희의 답변은 쓰는 게 좋겠습니다가 답변일 것 같아요.
네, 대부분 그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은 불편하세요, 거기가. 근데 쓰면은 확실히 좀 나아지시고 좀 좋아지는 걸 보기 때문에, 그래서 안 하시는 것보다 훨씬 좋으신 상황인 거죠. 그러면 쓰는 게 좋습니다 하면 그 다음 질문이 있어요.
그러면은 매일 써도 되나요?
나한테 지금 선수 친 거죠?
<laughs> 아니요, 그건 아니고 우리가 산부인과 책의 교과서에도 이렇게 나와요. 잦은 세정은 질염의 원인이 됩니다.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우리가 여기서 구분할 거는 질세정제와 여성청결제의 구분이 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잦은 세정은 어떻게 보면 질 안까지 세정하는 거를 말하기는 하고요. 그랬을 때는 우리가 정상적으로 살고 있는 유익균들의 영향을 또 줄 수도 있고 또 외부균이 또 따라 침범할 수도 있어서 너무 작게 세정을 하면 질염의 원인이 될 수 있겠지만, 우리가 샤워를 할 때 외음부 겉에 사용하는 여성청결제는 매일 사용하신다고 하더라도 질염을 그렇게 유발하는 데 원인이 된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
네, 근데 저는 그래도 안내해 드릴 때는 이게 많이들 구분을 잘 못하세요.
근데 맞아요.
그래서 안 좋으실 땐 좀 몰아서 쓰세요 하고, 그리고 나서 조금 띄엄띄엄 쓰세요라고 말씀드리는데, 원래는 진짜 외음부 겉에를 세정하는 거는 너무나 매일 하셔도 상관없는데 이거를 가끔 오해하셔서,
그리고 괜찮을 때는 쓰셔야 돼요. 근데 또 질 세정제가 아닌 외음부 청결제를 질 안까지 세정을 하시는 분도 있어요.
네, 그러면 이제 진료 보러 오시거든요.
왜 거품으로.
네. 그래서 우선은 정말 안 좋으시고 잦은 질염이 발생을 한다 그러면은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시는 상황이고, 그러면은 되게 종류가 많아요. 어떤 거 어떻게 고를까요?
성분을 많이 챙겨봐야 될 것 같고, 우리가 질 안에 산도가 있으니까 산성의 정도를 확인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하고요.
내가 이거는 요게 더 편하다 그러면 폼 타입을 쓰시던가, 아니면 겔 타입이 더 편하다 그럼 그거에 맞춰서 고르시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, 이제 확실히 조금 이제 자세히 보셔야 될 거는, 여기 얼굴처럼 막 세정을 했는데 건조하면 뭔가를 막 내가 이제 보고 바르시는 경우가 있는데, 너무 산도나 이제 건조함 그런 거 보습이 좀 제대로 안 이루어진 거인 경우에는 겉에가 조금 자극이 될 수도 있으니 그거를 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찾아보시다 보면 많이 약산성 이렇게 되어 있긴 한데, 약산성은 안쪽에 질내는 약산성이 조금 더 맞긴 한데요.
맞아요.
외음부의 경우에는 이제 피부랑 같이 있기 때문에 너무 약산성에 가까운, 그러니까 조금 더 산도가 높, 그러니까 산성에 가까운 거죠. 그런 걸 썼을 경우에는 피부에 조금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미산성이라고 나온 것도 많아서 그런 것도 찾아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
자극이 될 수 있죠. 네.
진료를 보다가 많이 질문하시는 것 중에 하나에서 오늘은 여성 청결제에 대해서 준비해봤고요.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희 채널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유지연 감사합니다.
신나리입니다. 감사합니다.